네, 블랙라벨 이십일 쪽 이 단계 문제 일 번 풀겠습니다. 정육각형에서 위치관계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찾는 건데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입니다. 에이디와 비씨 보겠습니다. 에이디가 여기 있고요. 비씨가 여기 있죠. 평행이죠. 지금 정육각형은 평면에서의 직선의 위치관계고요. 평면에서 위치관계는 세 가지가 있죠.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이다, 일치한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평행인 경우겠죠. 그러면 나머지 이제 평행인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닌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에프와 디이, 에이에프와 디이는 그렇죠. 평행은 아니죠. 그러면 일치도 아니죠. 만나는 경우겠죠. 그래서 이거는 초록색은 만나는 경우고요. 지금 이게 평행인 경우와 초록색이 달, 달라졌습니다. 에이오와 씨디 보겠습니다. 에이오는 여기 있고요. 씨디는 여기 있네요. 그러면 에이오 하면 만나는 관계죠. 이것도 만나는 관계고요. 비이와 씨에프, 비이와 씨에프 네, 만나고 있습니다. 비씨와 비씨 이거고요. 에프오 네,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넷과 다른 건 일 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평행이거나 만나거나 일치하는 건데요. 처음에 나왔던 이 친구 둘만 평행이고요. 나머지는 다 만나는 관계입니다.